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벡코인입니다. 자, 지벡이 지금 오늘 한 264억 원 정도 거래 대금이 나왔네요. 지금 오늘 한 17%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 상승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바닥을 딛고 나서 요렇게 상승하는 모습일까요? 요거는 이제 자연적인 현상이죠. 뭐냐면 지벡코인과 관련해서 지금 세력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요 리포트가 발행이 됐어요. 여기 전고점을 뚫고 엄청난 펌핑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펌핑이 나온과 동시에도 정말 어마무시한 하락을 할 겁니다. 요게 요 안에 정해져 있어요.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그냥 무료로 오늘 좀 공유를 드릴까 해요. 어떤 거냐면 통신 통정거래를 하면서 사고 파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어요. 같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영화나 범죄도시 보면 나오죠. 범죄도시 최근에 개봉했던 거 좀 됐죠? 마지막 편 4편인가요? 거기서 나오잖아요. 이동희가 이제 코인 상장해가지고 시차익 내고 막 이런 거. 그게 세력이에요, 여러분들. 뉴스나 뭐 언론 매체에서도 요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서 주가 엄청나게 돈 벌었다고 얘기를 하죠. 제가 가져왔어요, 이거. 여기 보시면 10페이지 분량이거든요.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나와 있어요. 정말 소름 돋게도. 그거 다 짜놓고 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더 이상 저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이게 아닙니다. 고점에서 따라붙어서 피해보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요거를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2199-7372번 G 그냥 한 글자, 지벡의 G 그냥 한 글자만 문자를 딱 보내주세요. 정보 무료입니다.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해드릴 겁니다. 꼭 받아보세요. 더 이상 놓치지 마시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절대 고점에서 따라붙지 말라는 겁니다. 고점에서 따라붙지 마세요. 제발 제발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알람만 맞춰놓으세요. 언제 올라가는지. 왜냐면 시간하고 일정, 물량, 금액 환산치 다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보고 매매하면 최소 50배입니다. 여기까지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2199-7372번 G 문자 보내주시면 요 정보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